3차 방정식의 실생활 문제라고 되어 있는데 뭐 적당히 x라고 놓고 3차 방정식 해서 인수분해한 다음 x 구하라. 이건 문제마다 막. 자, 모서리의 길이가 알파, 베타, 감마래. 근데 알파, 베타, 감마가 이거의 세 근이래. 그럴 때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래. 대각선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는 거지? 루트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을 구하는 거잖아. 그럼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을 구하려면 곱셈공식 변형을 해줘야 되는데 알파, 베타, 감마가 요놈의 근이었다. 그러면 공간이 이렇게 애매하냐? 자, 여기다 쓸까요? 얘를 경기고 자, 여기 이거야. 자, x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8x 마이너스 4는 0의 근을 알파, 베타, 감마, 그지? 알파, 베타, 감마. 그 다음 뭐지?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그 다음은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지. 부호는 마, 뿔, 마. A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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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D. 그죠? 5, 8, 얘는 4. 다 구했네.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감마 제곱 구하래. 그럼 뭐야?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가 되겠지. 세근의 합은 5, 25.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8 마이너스 16인가요? 그럼 얼마야? 25에 16 빼면 9지요. 그럼 요 놈이 이제 9인 거니까 9인 거니까 L은 루트 9, 즉 얼마? 3이 답이겠지. 그쵸?